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정옥웰빙건강TV 만나서 참으로 반갑습니다. 아름다운 석양을 촬영했습니다. 아, 저 넓은 바다, 너무 아름답죠. 바다와 갈매기랑 같이 신나게 노는 거 영상, 사진을 감상하면서 우리 좋은 글 함께 해요. 제가 이렇게 읽어 드릴 때 여러분들은 감상하면서 손지압이나 발지압 하시면서 하세요. 그냥 들으면 시간이 좀 아까워요. 아시겠죠? 제 영상을 보실 때는 꼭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이거 들으면서도 더욱더 건강해지잖아요. 아, 아름답다. 속으로 감탄도 하시고 표현도 하시고 하시면서 함께 하겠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만남은, 가장 잘못된 만남은 생선과 같은 만남입니다. 만날수록 비린내가 묻어오니까요. 가장 조심해야 할 만남은 꽃송이 같은 만남입니다. 피어있을 때는 환호하다가 시들면 버리니까요. 가장 시간이 아까운 만남은 지우개 같은 만남입니다. 금방의 시간이 순식간에 지워져 버리니까요. 가장 아름다운 만남은 손수건 같은 만남입니다. 힘이 들 때는 땀을 닦아주고 슬플 때는 눈물을 닦아주니까요. 나는 비린내 나는 생선처럼 나의 욕심을 채워달라고 조르지 않겠습니다. 나는 꽃송이처럼 내 기분에 따라 호들갑 떨지도 않겠습니다. 나는 지우개처럼 당신과의 약속을 까맣게 잊어버리지 않겠습니다. 나는 손수건처럼 당신이 힘이 들 때 땀을 닦아주고 슬플 때 눈물을 닦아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좋은 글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좋은 글들을 보시고 힐링하시고 마음 공부도 되시고 그리고 뇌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행복해합니다. 그러니까 치매 예방도 되고 너무 좋아요. 좋은 글을 많이 들으시면 읽을 수 있는 분들은 읽으시고 이렇게 들을 수 있는 아름다운 기회가 주어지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감사하지요? 구독 안 누르신 분 꼭 누르세요. 그리고 댓글도 좀 밑에 영상 보면서 남겨주세요. 느낀 감동의 마음. 아, 환상의 오, 갈매기. <laughs> 잠시 후에 지금 계속 이렇게 나오면서 했는데 너무 재밌죠. 이 사진 제가 이제 다 찰칵찰칵 다 찍어가면서 했어요. 아, 석양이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정말 환상입니다. 비 오는 날, 비 오는 날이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 실비 오는 사이로 하얀 미소 머금고 다가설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비 오는 날이면 제일 먼저 보고 싶은 사람, 작은 우산 받쳐들고 오솔길을 걸을 수 있는 편안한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비 오는 날이면 제일 먼저 대작하고픈 행여 실수를 해도 응석으로 여기며 마음을 열고 술잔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비 오는 날이면 아름다운 추억과 쏟아지는 빗물로 모든 이의 아픔을 안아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비 오는 날이면, 비 오는 날이면 사랑하는 사람으로 남고 싶습니다. 참 좋은 글이네요. 감사합니다. 다음 글. 시청자님, 여러분들 날마다 행복하게 살고 싶죠? 날마다 행복하게 사는 비결은 간단해요. 웃는 연습 하시면서 김정옥 엘빈 건강TV랑 친하게 지내면 진짜 행복하게 건강하게 사십니다. 건강 음식도 자주 매일 듣고 배우니깐요. 웃음 운동도 배우고 건강 운동도 배우고 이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또 행복을 사는 7가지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부드러운 미소. 웃는 얼굴을 간직하십시오. 미소는 모두를 고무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당연하죠. 항상 그래서 웃는 연습해야 돼요. 한번 해볼까요? 와이키키. <laughs> 이렇게 자주 해주세요. 개나리 웃는 연습 아주 쉬워요. 그렇게 하면 이 행복 호르몬이 엔도르핀이 막 분비가 돼요. 그래서 기분이 좋으니까 행복하잖아요. 두 번째, 칭찬하는 대화를 하세요. 매일 2번 이상 칭찬해 보십시오. 덕담은 좋은 관계를 만드는 밧줄이 됩니다. 세 번째, 명랑한 언어. 명랑한 언어를 습관화하십시오. 명랑한 언어는 상대를 기쁘게 해줍니다. 다 좋은 말이에요. 얼마나 진짜 중요한 말이죠. 네 번째, 성실한 직무. 열심과 최선을 다하십시오. 성실한 직무는 당신을 믿게 해줍니다. 회사서나 자기 일이나 똑같이 열심과 최선을 다하는 거 매우 중요하죠. 다섯 번째, 즐거운 노래를 불어라. 항상 노래를 흥얼흥얼 콧노래를 부른 사람은요, 항상 행복하신 분이래요. 지금부터 여러분들도 즐거운 노래, 흥겨운 노래, 콧노래를 부르는 연습을 해보세요. 흥겹게 마음으로 노래도 하시고, 마음의 노래는 사랑을 깨닫게 합니다. 마음이 기쁘고 행복해집니다. 이게 바로 행복을 사는 겁니다. 여섯 번째, 아이디어를 기록을 하세요. 떠오르는 생각들을 기록을 하지 않으면 잊어버리거든요. 아주 요긴하게 쓸 수 있어요. 당신을 풍요로운 사람으로 만들 것입니다. 맞습니다. 일곱 번째, 중요한 건강정보라든가 특별한 것을 들으면 항상 메모 노트에다가 수첩을 갖고 다니면서 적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적자 생존 아시겠죠? 여덟 번째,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하세요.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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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자님, 구독자님. 구독 눌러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범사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비로소 당신은 행복한 사람임을 알게 될 겁니다. 맞습니다. 아홉 번째, 매일같이 웃음 연습을 하고 사세요. 미소 연습, 웃음 연습, 아하하하하 박수를 치면서 매일 웃고 사세요. 그러시면 여러분 날마다 행복이 샘솟습니다. 열 번째, 여러분 매일같이 이렇게 박장대소 하루 3번 웃고 사시면 건강이 보장됩니다. 그리고 면역력이 있는 음식들을 찾아서 먹는 겁니다. 그러면 건강이 확실하게 보장됩니다. 그래서 제가 웃음 치료 운동도, 건강 운동도, 면역력이 좋아지는 건강 음식도 여러분께 제공하잖아요. 김정옥 웰빙건강TV와 구독하신 분들은 건강 보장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안 누르시면 꼭 누르시고요. 댓글도 유용하셨으면 남겨주세요. 행복하고 건강한 미래 우리 함께 나누면서 살아요. 사랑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